오늘은 복음묵상 139번째 시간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여섯 번째 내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로마서 12장 19절의 말씀입니다. 내 사랑하는 자들아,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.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. 원수를 갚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크디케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, 이 단어는 복수하다, 처벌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서는 모두 처벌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. 영화 존 윅, 테이큰은 복수를 다룬 미국 영화입니다. 존 윅은 자신의 삶의 소중한 가치를 앗아간 원수에 대한 복수를 다루고, 테이큰은 딸을 납치한 범인들에 대한 복수를 다룹니다. 복수는 감정, 몸의 상해, 재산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복수는 일방적인 가해를 받은 사람에게는 당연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원수 갚는 것을 스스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합니다. 이 말씀은 두 가지 측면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. 하나는 하나님이 인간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으로 곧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도 아신다는 것입니다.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원수를 갚으실 때에 우리가 죄인과 하나님의 원수로 살았을 때 아들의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선하심으로 우리의 분노와 상처와 아픔을 완전하게 회복시키는 분이기 때문입니다.